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정원입니다. <laughs>
지금 tax 보고 시즌에 맞게 우리가 또 내년에 올해 거에 대한 tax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예, 일단은요. 세금 보고를 해서 하는 분들은 보통 보면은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면 보통 우리 융자에서 세금을 보는 경우는 2023년, 2022년, 지금 현재 만약에 2024년에 집을 구입하시려면 2년 average를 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거는 gross 총 매상을 보는 게 아니라요. 어떤 사업체면은 net를 봐요. 보통 보면은 많이들 LLC나 뭐 C corporation, S corporation 자기 자체 회사를 갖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Schedule C라 그래서 총 그 수입을 보고하시고 그 안에서 뭐 여러 가지를 우리가 떨궈낸다 그러죠. Expense를 다 마이너스를 시키면 우리가 계산하는 건 net로 계산해요. 모든 expense를 뺀 나머지가 사실 income으로 적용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자기 회사를 갖고 계시다. 그럼 보통 S corporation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본인한테 그 pay를 하세요. 월급을 줘요. 한 달에 뭐 1,000불, 2,000불 이렇게 해서 월급을 주셔서 W2라는 거를 하나를 받아요. 그거 굉장히 좋은 income 중에 하나인데 그거 플러스 그 다음에 세금 보고에 보시면 depreciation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감가상각이라 그러는데요. 그거를 만약에 그 income으로 마이너스를 depreciation이라는 거를 마이너스 했다가 다시 income으로 add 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net amount. 자, 그럼 세 가지죠. W2 월급, 본인이 본인한테 주는 월급, 거기다가 감가상각, 그 다음에 net. 요 세 가지를 더하면 1년 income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 감가상각 많이 궁금해들 하세요. 뭐 권리금을 주고 식당을 구입하셨다. 그럼 뭐 장비나 이런 거, 그리고 권리금이나 이런 거는 첫 해에서부터 감가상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감가상각, depreciation이라는 거 해가지고 tax에서 떨궈내고 다시 income으로 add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만 그거는 회계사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되고 비즈니스의 종류에 따라 틀려요. 커미션이나 뭐 팁이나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받는 1099도 일종의 저희가 자영업으로 치거든요. 그것도 보통 보면 똑같아요. Net 더하기 depreciation 있으면 depreciation, 그리고 그 뒤 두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은 마일리지가 있어요. 비즈니스 마일리지도 어느 정도 소량을 또 income으로 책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자기가 생각하는 income과 융자에 필요한 income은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손님들한테 income tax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앞에 달랑 한 장 사진 찍어서 보내주신 분들 많아요. 그렇게 해서는 융자하는 사람들의 income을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조금 보여달라는 걸 보여주셔서 2023년 세금을 예비하시는 게 좋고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1099을 그동안 쭉 받다가 2024년서부터는 W2로 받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지금 현재 W2 salary 세금을 제하고 받는 net가 아니라 gross amount로 우리가 다 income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옵션이 있기 때문에 융자하는 사람한테 일단은 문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저 같은 융자하는 사람들이 계산을 해주면 그거에 맞춰서 혹시 2023년이 준비가 안 됐다 그러더라도 그거를 기반으로 평균 잡는다 그랬잖아요. 2년을. 그래서 2024년까지 해서 집을 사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이 비즈니스 한 지가 5년이 넘었다. 왜 우리 LLC 세금 보고 맨 위에 보면요, Establishment Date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를 시작한 시간, 그거가 있어요. 그거를 보시고 만 5년이 넘었다. 그러면 우리는 1년치 세금 보고, 2년 평균이 아닙니다. 2년치 세금 보고 1년만 보고 갈 수 있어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거는 항상 문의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하지만 W2, salary로 받으시는 분은 세금을 제외하기 전에 gross로 씁니다.
아, 네.
이게 틀린 점이에요.
조지아의 분위기가 집을 구매할 수 있는 분위기인지 눈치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집값이 오른다는 얘기도 너무 많고.
뭐 집값이 오른다는 분위기도 많지만요. 어떤 분은 뭐 내년에 분명히 내린다는 분도 계시는데요. 우리가 향후 한 5년 정도를 뒤돌아보면 집값이 조지아 한 번도 내린 적이 없어요. 그렇죠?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South area에 많은 큰 기업들이 tax credit을 받고 들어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주정부 차원에서 그런 걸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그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자, 기업이 크게 생긴다 그러면 유동인구가 많이 들어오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유동인구가 들어와서 다 렌트만 살까요? 아닙니다. 뭐 qualify가 되시는 분들은 집을 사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매물이 없을 정도로 요즘에 빡빡한 되면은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영업자가 세금을 많이 내야 돼요. IRS에다가. 그 IRS에 세금을 그 몇만 불씩 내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10만 불 이상 내시는 분도 있어요. 그 세금 보고를 마치기 위해서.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집을 구입하고자 하는데 세금 보고 때문에 너무 많은 목돈이 들어갈 예정이다. 그리고 융자를 할 때요. 거기에 세금이 지금 나가고 있으면 그 세금을 다 내야지 융자가 돼요. 그거를 뭐 안 내고 미루고 세금 보고만 딱 한다고 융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세금을 다 pay를 해야 돼요. 그렇다고 따져보면 아, 세금이 계산해 보니까 너무 비싸다. 그러면 또 이렇게 집 사는 게 또 주춤거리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income을 안 보고 주는 융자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20% down이고 크레딧 점수 680 정도 되면 일단 NoDoc이라는 No Income Documentation이라는 융자가 있어요. 일단 집을 사고 내 tax가 세금 보고가 정리가 되면 그러니까 선 구입, 그 다음에 후 재융자라는 그런 걸로 다시 이자를 내릴 수 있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세요. 너무 그 세금에 연연해서 올해도 못 사고 내년도 못 사고 하다 보니까 또 많은 또 세금을 IRS에 pay를 해야 되고, no documentation한 말은 이자를 은행이 이자를 높이고 그 당신의 그 위험한 그 재정 그 income을 안 보고도 해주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자가 조금 높으면 감수해야 되겠죠. 무조건 혼자 생각하시지 마세요. 여러 가지 방법. 얼마든지 집은 구입하실 수 있어요. 융자하는 사람 입장에서요, 주재원으로 오시는 L1 비자, 그 뭐 배우자는 L2고, 뭐 H1, 그 다음에 E2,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에서 오시면서 일단 income이 있으시고 오시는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분들 다 융자 가능해요. 뭐 단 5%만 down하고도 가능하세요. 딱 한 가지만 해결하시면 한마디로 no problem이에요. 뭐냐면 크레딧이에요. 그 크레딧을 쌓아야 돼요. 3요소 항상 수입, 그 다음에 뭐 down payment 할 asset, 그 다음에 크레딧, 이 3요소가 있어야 집을 사는데 이분들 income 있으시잖아요. 수입 있으시잖아요. 오시자마자 있어요. 근데 많이들 걱정하는 게 그거는 한국에서 한 거고 전 여기서 세금 보고가 없어요. 융자 은행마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저희 회사 입장으로 해드리면 저희는 그 원천 세금 영수증이라고 한국 세금 보고를 인정해드려요. 링크가 있어요. 영문 번역으로 다운되는 게 있거든요. 그거 다운해갖고 주시면 그게 그 작년, 재작년 세금 보고로 저희가 유용을 할 수 있고요. 현재는 이제 미국에 들어오셨으니까 일단 pay를 받기 시작하시고 또 거기서 이제 job offer letter라고 그래갖고 뭐 employment agreement 같이 이 사람은 뭐 시간당 얼마를 받을 거다. 이 사람은 뭐 한 달에 얼마를 받을 거다. 그런 편지 같은 것도 있으실 수 있어서 rent allowance도 받고 자동차 allowance 받고. 다시 돌아가서 우리 문제는 크레딧이에요. 미국에 오자마자 크레딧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뭐 no credit인데 자, 일단은요. 제일 먼저 크레딧을 쌓는 방법. 1번은요. 가셔가지고 bank 오픈하시잖아요. 왜 제 checking이나 saving 오픈하실 때 그 bank에다가 500불이고 1000불이고 주고 secure credit card. 내가 돈을 줄 테니 나한테 크레딧을 좀 달라. 그러면 bank는 안 줄 이유가 없어요. Social Security가 있는 사람한테는 중요한 건 아, 여기 돈 몇 개 놨으니까 내가 매달 pay만 안 해도 돼? 안 됩니다. 매달 쓰고 갚는 행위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신용을 쌓는 거고요. 일단 제일 먼저 그거를 해주시고 두 번째로 주변의 지인들한테 authorized user 그게 뭐냐면은 다른 어떤 좋으신, 이거 cosign하고는 완전히 개념이 틀려요. 다른 좋은 그 history가 좋은 크레딧 있는 분한테 나를 살짝 얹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좋은 신용도를 잠깐 내 크레딧에 빌려오는 거예요. 뭐 집을 사고 나시면 뭐 cancel해도 되지만, 또 세 번째로는 많이들 지금 하시는 mistake예요. 이거는 자동차를 사세요. cash로 살 능력이 있는데 크레딧을 쌓는다는 목적으로 자동차를 가서 뭐 5만 불짜리 차를 뭐 한 4만 불 down하고 1만 불이라도 그걸 융자를 꺼내세요. 주위에 많이 그런 조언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당장 내가 집을 살라고 그럴 때는 그건 최악의 조건이에요. 왜냐하면 없는 크레딧에 일단 debt, 그러니까 어떤 빚이 올라가는 거고요. 이 자동차 회사 그 딜러에서 크레딧 조회를 한 10군데 해요. 그러면 나중에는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시는 거예요. 조회를 그렇게 많이 해버리면 크레딧이 아무리 authorize를 심고 뭐 은행 가서 secure credit card를 해도요, 그 크레딧은 600점 넘기가 힘들어요. 번호만 받는 건데 집을 살 그런 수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 사지 마세요. 자동차 사지 말고 뭘 할부금으로 하실 생각은 아직 말고요. 가장 중요한 건 credit card예요. 그리고 utility bill 이제 apply 하실 거거든요. 그것도 신용도를 쌓을 수 있어요. Utility bill도. 그것도 방법은 전화를 따로 주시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크레딧은 살짝 예민한 거기 때문에요. 상당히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쌓아가야 돼요.